그 노래를 할 때는 선소리를 이제 물론 하시겠지만 혼자서 하시고 후렴은 누가 받습니까?
네, 혼자 합니다. 호렴은 그 행상 맨 사람, 상두꾼.
예. 아니, 진토굿 소리에서.
아, 그거는 이제 젊은 사람들은 흙을 질토해서 날아가고, 그 다음 이제 못하는 사람, 이 매지 못하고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전부 빙하게 둘러서 가지고 제가 선소리 하면은 그 사람들은 후렴을 다 맡아 해주시죠.
예. 예. 연세 드신 분. 예. 예. 아, 예. 예. 주로 진토굿은 이제 땅을 파는 건데, 그러면 어떤 도구로 지금 파고 있습니까?
네. 아, 지금은 뭐 꽃갱이, 뭐 강이, 뭐 이제 뭐 삽, 예.
삽. 예.
옛날은 뭐 갈래죽 갈래죽 이렇게 해왔는데 막 그런 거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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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망태를 이용해서 이제 날아가고 그러겠네. 뭐 성태 같은 거.
예, 옛날에는 그 이제 맥이라고 하죠. 맥, 맹탱이.
예. 예.
지금은 그 요즘 뭐 피피 마대가 흔하기 때문에 또 그 맥을 졸아서 또 이제 파는 사람도 그렇게 없고, 옛날에는 다 집에서 할아버지들은 막 그걸 만들어 가지고 팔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그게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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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는 피피 마대로 해가지고 다 담아서 날아가지요.
음. 그래서 날아가고, 예. 예. 흙을 파고 날아가는 시간이 그러면 꽤 걸리겠네.
예.
예.
아, 다 싸도록 날아가니까, 그거는.
아, 그러면 다 쌓을 때까지 날아가니까, 예.
예. 예, 옛날에는 봉분도 좀 크게 쌓고 해서 많이 드는데 지금은 이제는 좀 땅도 좀 아껴야 되고 하니까 좀 크게 안 쌉니다, 이 봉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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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아주 간단간단합니다.
요즘은. 예. 그러면 오늘 후렴 받으실 분은 없어서 뭐 하지만은, 예.
아, 글쎄요. 그것도 또 이제 후렴할 사람 뭐 바쁜데 누구 뭐 나와달라고 하지도 못하고, 예, 후렴까지 해서 한 뭐 길게는 못해도 우선 이제 선을 <laughs> 보여야죠.
예. 예. 그래서 후렴도 한꺼번에 같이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예.
그러니까. 파라 파라 깊이 파라 여덟 자만 파면은 물이 나고 운이 나고 금이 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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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기로 갑시다. 아, 인생 한 번 죽어지면 세상 만사가 헛서로구나.
부지런히 일을 합시다. 살아생전 먹고 쓰고 거드렁거리며 놀고 갈 적에 인생에 죽어지면 세상 만사가 허서로다. 솔기로 갑시다. 아하후 무정세월 가지 마라. 인생 홍락은 어디에 있고 무엇을 하려 하는구나. 솔기로 갑시다. 아후 유정이면 불가망이요 무정이면 유정이라. 상지불견하더니만 어이 그리 못 보는고 이후에 다시 만나 심중수애를 풀어볼까. 힘을 내어 일을 합시다. 아흥 하늘 천자 따지자에 지부자로 집을 짓고 나렐자로 영창문을 달롤자로 달았는데 임죽은 무덤에 인생이 무엇이더냐. 솔기로 갑시다. 아흥 앞동산엔 봄춘자요, 뒷동산에는 풀을 점자 가지가지 꽃다째요, 고비고비는 내 천재라. 힘을 내어 일을 합시다.
그 음악을 들어보니까 그 달구질 소리나 상여 소리와는 전혀 다릅니다.
네.
예.
예, 달릅주게.
그 노랫말도 다르고, 예.
예,
뭐 장례의식에 관한 얘기는 하면서도 이제 노래가 달라, 예.
예, 예,
근데 거기 이렇게 노래를 들어보니까 한자 말이라든가 고사성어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예.
네,
예를 들면은 그 수원을 맡겨라, 뭐 로봉협처면 난회핀이라.
네. 로봉협처의 난내편이라.
그러니까 예, 예.
뭐, 외나무다리, 그, 원수를 짓지 말라.
예, 짓지 말라.
예.
좁은 길에서 만나면은 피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피하기 어렵도다. 예.
뭐 이런 거.
<laughs> 예, 그겁니다.
그래서 그 한문 공부를 많이 하셨습니까?
예. 아니요, 조금, 제가 그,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어요.
예.
그래서 한학을 조금 했습니다. 1년 정도.
아, 예.
예, 그래서 그, 조금 그런 문투를 좀, <laughs> 맹신보감 뭐 귀절이든가 그런 거를 조금 하게 됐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전에 이 마을에서 이 진토굿 소리를 잘하셨던 분들도 계시지?
예, 예.
어떤 분들한테 이 소리를 배우셨습니까? 몇 살 적에?
예, 소리는 뭐, 20살부터 배웠는데, 20살, 한 18세부터 하긴 했죠.
예, 예,
근데 듣기만 하고 있다가 한 20살 되고 하니까 나가 그, 이제는 같이 합세해가지고, 예, 늑신내 부르는 걸 서로 같이, 그분도 한 곡 하면은 나도 또 한 곡 한 곡 서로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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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셨구나. 예. 아, 참 이런 그 전통인 경우는 예, 오래 보존되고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 막 그 기계로 해서 땅 파고 이런 거 보면 예, 안타깝더라고 예.
예.
아, 정말 이 마을에서는 아직도 그런 게 있다니 예.
전부, 예. 기계로 안 팝니다. 예, 이제는.
예.